안녕하세요. 오늘은 당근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당근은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눈 건강에 도움을 주고 항산화작용으로 피부 노화를 예방하며 면역력 강화에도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과다 섭취 시 피부가 노란색으로 변하는 카로틴 혈증이 올 수 있으니 적당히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근은 생으로 먹거나 주스로 마시면 좋고 기름에 살짝 볶아 먹으면 영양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특히 눈 건강이 걱정되거나 면역이 약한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좋은 당근을 고르시려면 표면이 매끄럽고 진한 주황빛을 띠는 것을 선택하세요. 보관은 냉장고에 신문지나 키친타월로 감싸 보관하면 신선함이 오래갑니다. 마지막으로 간단한 레시피로 당근 샐러드나 당근 볶음을 만들어 보시면 좋습니다. 당근은 누구나 손쉽게 섭취할 수 있는 슈퍼푸드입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요리에 활용해 건강한 식단을 만들어 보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